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19째 다섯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의 왕의 어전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야훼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과 고관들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사령관을 따르는 갈대아 사람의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 사면 성벽을 헐었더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백성 중에 가난한 자와 성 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와 무리에 남은 자를 사로잡아 갔고 가난한 백성은 남겨두어 포도원을 관리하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은 또 야훼 성전의 두 놋기둥 받침들과 야훼 성전의 놋대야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갔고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게들과 주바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고 사령관은 잔들과 화로들과 주바들과 솔들과 촛대들과 숟가락들과 바리들 곧 금으로 만든 물건의 금과 은으로 만든 물건의 은을 가져갔더라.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본문 말씀을 가지고 성전은 사라져도 하나님은 떠나지 않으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성전은 사라져도 하나님은 떠나지 않으십니다. 문학 용어 중에 복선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사건에 대해 미리 독자에게 암시하는 기법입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이게 우연히 갑자기 일어난 것이 아니라 다 이유가 있어서 일어났다는 걸 알려주기 위해 사용한다라고 합니다. 글 쓰는 작가들은 이러한 복선을 아주 평범하게 보일 듯 안 보일 듯 사용합니다. 그냥 우연처럼 길 가다 누군가를 마주친 장면을 복선으로 사용하고 어떤 장소에서 차 한 잔 마신 장면을 복선으로 사용합니다. 아주 평범하고 아주 조그마한 장면이지만 그 다음 이야기를 위한 도구로 사용한다라는 겁니다. 조그만 사건에도 다 이유가 있어서 사용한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 나온 이야기도 그렇습니다. 아주 큰 사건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떠나지 않으셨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복선들이 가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예레미야 52장은 길었던 예레미야의 마지막 장입니다. 내용을 보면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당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경고하신 심판이 현실로 이뤄진 이야기들입니다. 본문을 자세히 보면 이렇습니다. 남유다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경고에도 악을 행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이 아니라 우상 숭배를 했습니다. 그리고 바벨론 왕의 경고를 무시하고 배신합니다.
하나님은 결국 바벨론을 이용해 남유다를 무너뜨리게 하십니다. 바벨론이 남유다 예루살렘 성을 주변에 진치게 하시고 성벽을 파괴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유다왕 시드기야를 잡아 그 아들들을 치고 눈이 보이지 않게 합니다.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지도자들을 치시고 백성들을 포로로 잡아가게 하십니다. 또 예루살렘에 있는 왕궁과 큰 건물들을 불살라 버리시는데 심지어 하나님이 계신다는 성전까지 불살라 버립니다. 당시 성전이 파괴된다는 건 하나님도 없어지는 것과 같은 이야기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성전에 임재하신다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의 사마리아 여인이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예배드린다고 한다라는 말을 보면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성전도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에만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 성전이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유다가 무너졌고 하나님이 계신다는 성전까지 무너졌습니다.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사는 것도 하나님도 없어져 버린 절망적인 상황인 겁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때가 있습니다. 나의 경제적인 상황도 나의 신앙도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하는 일이 안 돼서 기도하는데, 나의 몸이 아파서 기도하는데, 내 가족의 아픔 때문에 기도하는데 응답 하나 없어 힘들어하고 절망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나의 현실도 하나님도 없어버린 상황이죠. 그럼 정말 이스라엘 백성에게, 우리에게 이러한 상황이 왔을 때 하나님은 사라져 버리신 걸까요? 현실이 무너진 상황에서 하나님마저 우리를 떠나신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떠나지 않으십니다. 성전은 사라지고 현실은 무너졌지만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떠나지 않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본문을 보면 그 증거들이 나옵니다. 작가들이 아주 평범하게 아주 조그맣게 넣는 복선처럼 하나님이 나 여기 있다, 내가 함께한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먼저 성전은 무너졌지만 성전에 있는 기물들은 파괴되지 않았습니다. 17절, 18절 말씀인데요. 우리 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17, 18절 말씀입니다. 갈대아 사람은 또 야훼의 성전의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야훼의 성전의 놋대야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갔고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게들과 부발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고. 뭐라고 하나요?
성전에서 제사 드릴 때 사용하는 놋기둥, 대야, 놋그릇들을 다 가져갔다라고 합니다. 완전히 파괴되어 없어진 게 아니라 바벨론으로 옮겨졌다라는 겁니다. 장소만 이동했다라는 거죠. 실제로 바벨론이 가져간 기물들은 이스라엘이 다시 돌아올 때 다시 사용되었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복선을 남기신 겁니다. 모두가 사라져버린 그 상황에 나 여기 있다, 너희를 버린 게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거죠. 그 다음은 이스라엘 백성을 모두 잡아가신 게 아니라 남겨주셨습니다. 성전과 성벽이 무너지고 바벨론 사령관 느부사라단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처리했습니다. 제사장, 부제사장, 군사령관까지 모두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에 걸쳐 유다 백성 4,600명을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아무도 남아있지 않게 다시는 남유다가 일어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유다 땅 예루살렘에 백성을 남겨주십니다. 본문 말씀 16절 말씀인데요. 16절 말씀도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가난한 백성은 남겨두어 포도원을 관리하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뭐라고 하나요? 가난한 백성은 남겨두어 포도원을 관리한 자와 농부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다 잡아가서 유다 땅을 폐허로 만든 게 아니라 농사일 할 사람을 남기셨습니다. 사람을 남기셔서 이스라엘 땅을 먹고 마실 수 있는 땅으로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복선처럼 나 너네 버린 게 아니야. 나 여기 있어 라고 말씀하신 거죠. 성전이 무너져도 포로로 잡아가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겁니다. 성전 기구들을 남기시고 백성들을 남겨 이스라엘 회복을 꿈꾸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 심판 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는 거죠. 성경에 있는 모든 사건 속에 하나님은 이렇게 늘 함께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100세까지 아들을 낳지 못하고 불안해할 때 하나님은 너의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되게 하겠다라는 약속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모세가 이집트 왕자로 살다가 살인자로 도망갈 때 살 곳과 가족을 주시며 함께 하셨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에 이어 지도자가 된 그 두려운 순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라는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고통당하실 때까지도 부활의 소망을 보여주시며 하나님은 함께 하셨습니다. 현실은 무너진 것 같아도 고통스럽고 두렵지만 복선을 보여주시며 내가 여기 있다, 내가 너와 늘 함께한다 말씀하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실은 무너지고 신앙까지 잃어버린 상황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기도 응답이 되지 않고 기도조차 할 수 없는 괴로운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럼에도 기도할 수 있는 환경을 허락하셔서 내가 여기 있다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말씀을 듣게 하시고 지금 이렇게 새벽 기도까지 나오게 하셔서 내가 함께한다, 내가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복선처럼 아주 작고 평범한 일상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성전이 무너져도 일상이 무너져도 하나님은 함께 하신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복선만으로 버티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작고 사소한 일만으로는 함께 하신 하나님을 믿기 힘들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다시 회복하시는 날, 무너져 있는 삶을, 성전을 다시 일으키는 날, 그때가 반드시 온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복선이 진짜 사건이 되는 날을 만드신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에도 하나님의 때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본격적으로 회복을 명하시는 장면입니다. 31절에서 33절 말씀인데요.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31에서 33절 말씀입니다. 유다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37년 곧 바벨론의 에월므로닥 왕의 즉위 원년 12째 달 25째 날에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주었고 감옥에서 풀어주었더라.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뭐라고 하나요? 유다왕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혀간 지 37년 된 때 바벨론 왕 에월므로닥이 감옥에서 풀어주었다라고 합니다. 그러고는 유다 왕에게 친절하게 베풀고 다른 왕들보다 자리를 높여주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33절이 가장 중요한데요. 죄수의 의복을 갈아입혔다라고 합니다. 포로로 살았던 유다 왕이 이제는 포로가 아니라 왕에게 인정받는 자유인으로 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더 이상 바벨론에 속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거죠. 함께 하신 하나님이 본격적으로 회복을 이루고 계신 겁니다. 그 회복의 때 하나님의 때가 오게 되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 모두에게 하나님의 때를 보여주셨습니다. 아들 하나 없던 아브라함에게 100세의 아들 이삭을 보여주셨습니다. 살인자로 도망갔던 모세에게 찾아오셔서 출애굽을 이끄는 리더로 세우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3일 뒤에 부활하게 하셨습니다.
함께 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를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회복의 때, 승리의 때, 부활의 때를 이루어 주셨다라는 거죠. 우리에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때를 허락하십니다. 우리의 현실이 회복하게 하시는 때, 우리의 신앙을 회복하시는 때, 무너진 성전, 무너진 내 자신을 일으키시는 날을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때가 언제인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37년을 기다렸고 아브라함은 100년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때를 기다릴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조금은 여유를 가지고 기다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때를 반드시 허락하시기 때문입니다. 복선으로 함께 하시고 진짜 회복의 사건을 이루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엔 수많은 어려움과 문제들이 가득합니다. 내가 스스로 만든 문제들도 있고 내 가족이, 내 친구가, 내 주변 사람들 때문에 일어난 어려움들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의 마음은 무너집니다. 내 현실이 버거워서 기도하는데 기도조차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현실도 신앙도 무너진 상태가 있다라는 겁니다. 바벨론에게 성전도 자기 자신도 빼앗긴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상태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여기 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성전이 무너져도 현실이 무너져도 기도가 되지 않아도 나는 너와 함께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복선처럼 아주 작은 일상에서 기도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주십니다. 한 번이라도 말씀 들을 수 있는 상황, 새벽 기도회까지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는 환경을 우리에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이런 작은 일로는 버틸 수 없는 우리 연약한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때를 허락하십니다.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는 때, 우리의 현실이 회복되는 때, 포로로 잡힌 이스라엘 왕이 죄수복을 벗고 자유인이 되는 그런 회복의 때를 우리에게도 허락하십니다. 우리는 이 때가 있기에, 그 하나님의 때가 있기에 오늘도 기다릴 수 있습니다. 오늘도 기도하며 하루를 버텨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37년 동안 기다린 것처럼, 아브라함이 100년을 기다린 것처럼 복선이 사건으로 변화되는 그때를 우리는 기다릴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심판 가운데도 함께 하시는, 어느 순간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회복을 명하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오늘 하루 인내하는 삶, 또 기뻐하는 삶, 버텨내는 승리의 삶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성전은 사라져도 하나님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의 현실이 무너지고 우리의 신앙이 무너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참 내가 원하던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또 원하지 않았지만 나의 현실이 너무나도 어려워서 기도하는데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을 때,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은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의 마음은 매일매일 좌절하고 넘어집니다. 무너집니다. 하나님, 제 상황도 참 어려운데 기도조차 되지 않으니까 제 마음이 너무 어렵습니다. 저의 신앙, 저의 믿음이 사라질까 두렵습니다 하며 참 마음이 무너지고 절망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때마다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지금도 내가 네 곁에 있다. 현실은 무너지고 성전은 사라져도 내가 너와 늘 함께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남은 자를 허락하셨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전은 사라져도 성전 기구들은 남겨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는 상황을 허락하시고 예배할 수 있는 상황, 말씀을 듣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을 다시 한번 허락하십니다. 내가 여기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우리가 이 하나님을 늘 기억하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이 복선만으로, 이 작은 사건만으로 정말 버틸 수 없을까봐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때를 반드시 허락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몸이, 우리의 현실이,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는 때를 반드시 허락하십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때를 기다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이 37년 동안 그렇게 버티고 기다리며 하나님의 때를 봤던 것처럼 그 아브라함이, 아들 하나 없던 아브라함이 100세에 아들 이삭을 본 것처럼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십자가의 그 죽음의 고통 속에 부활을 경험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 하나님의 때를 기억하며 기대하며 믿으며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때가 오늘 우리가 늘 기대하기 원합니다. 기다리기 원합니다. 그것을 믿으며 오늘 하루도 버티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늘 함께하시는 주님과 함께 또 하나님의 때를 반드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주님을 믿으며 오늘 하루 버티고 살아가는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참 많이 있습니다. 이 기도 제목들도 사실 우리가 하나하나 매일매일 할 때마다 참 버티기 힘들 때가 있습니다. 이 기도가 참 이루어질 수 있을까? 이 기도대로 살 수 있을까? 이 기도대로 우리의 삶이 회복될 수 있을까? 의심을 갖고 믿음이 희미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주님의 때에, 가장 좋은 주님의 때에 우리의 회복을 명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그때를 오늘도 기다리며 기도하오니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항상 함께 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